And she cried over nothing.
수가코다 브이로그.
매번 놀라면 어떡해요?
여기? 오세요, 레오. 간다. <laughs> 레오 잘했어. <laughs> 레오야 무서워요. 레오 도망가. <laughs>
That all of my people new people are over there.
Yeah.
Yeah.
Right? And so I'm over at the Sephora. You see me, I'm just I'm a woman, dude.
Are you a man or a woman?
I'm a beautiful woman, dude.
Look at him.
Hi.
See?
Hi. What are you doing? So
레오도 또 밖에 나갈 거예요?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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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레오도 나갈 거예요? 어? <laughs> 나갈 거야? 일로 왔어. 일로 와. 일로 오세요.
레오야, 산책 나갈 거야? 레오도 밖에 나갈까? 어? 밖에 나갈까 싶어요?
오늘 킴스클럽으로 아버님이랑 어머님이랑 데이트. <laughs> 레오 그래도 꼬리가 안 내려갔는데. Yes. 좋아. 장미가 엄청 장미축제 갈 일이 없는데?
응, 그러니까. 거기보다 심지어 더 상태가 좋아.
많이 났어. 응. 우리는 이제 무슨 케이크를 하려나? 망고? 내가 진짜 귀여운 영상을 봤어.
뭐?
이따가 나랑 같이 봐야 돼.
안 돼.
피츄의 일대기.
싫어.
피카츄 애기 때야. 피카츄 애기 때. 피카츄 애기 때 어떤 일이 있었고 걔가 어떻게 진화를 했는지.
걔가 라이츄로 지나면 안 된다며.
아, 맞아. 라이츄로 진화하면 우선 인기가 없어. 너무 귀엽다. 짜란. 아, 귀여워.
아, 요즘에 햇빛 진짜 많이 본다.
합니다. 나 영양제 안 먹었어.
이따 먹으면 되잖아, 집에 도착해서.
벌써 몸이 너무 아파.
아, 왜요?
<laughs> 영양제 못 먹어버렸어.
아침도 안 먹었잖아.
괜찮아. 왜 어디 있어? 아하하, 귀여워.
무서워? 레오야?
<laughs>
레오야? 여기도 벤티가 있어.
어디?
이쪽에.
너무 많이 나왔어.
이미 이빠이 받아 있어, 저 알바가. 아까 우리 할머니가 얘가 포메라니안이야? 그러고 애기가.
그거야.
그래서 여긴 신반포자이라고 돼 있네. 양준아?
근데 아니래.
와, 직원들 난리 났다 지금. 이게 김밥이
어제 숙이 어머니 만났는데
<laughs> 근데 이게 양을 구할 겁니다.
장애인 이거지?
숙이 먼저 가봐.
미마니.
우회전. 거기가 좀 심각하긴 했어.
그러니까 미안하다고 주인한테 그 3층 할아버지한테
그 강아지가 제일 불쌍하다니까 집.
이렇게 가까운 거야. 직선거리로 치면.
맞아. 왜 근데?
창문이 생각보다 중요하다고. 그러니까 창문을.
디저트 타임. 레오 뭐예요? 너도 먹을 거야? 레오야, 너도 먹으려고?
빵?
소보로 소금빵. 뭐다야? <laughs> 레오는 못 먹어. 레오 없어진 줄 알았잖아. 거기 있었어요? 너무 깜짝 놀랐어. 레오 어디 갔지? 이러고 있는데.
그럼 싹 다 태웠지. 아, 그리고
숙이야.
응?
말씀하세요.
따로 조금 빼돌렸을 것 같아.
아이, 지난번에 그 홍수 났을 때 우리 지역구에서 다리가 떠내려갔었거든.
응.
지역구 얘기는
Excuse me, sir. Maybe his translator, sir. He wanted to say, yeah, I died and came back because I saw some communist in heaven.
It was a joke. I really thought I was dead.
지금 얼굴이 왜 이렇게 찌뿌장해? 어? 알아듣고 있어? 어? 오늘 산책을 벌써 2번이나 나갔다 왔어, 레오, 그지? 근데 우리가 한 번 더 나갈 예정이야. 어떻게 생각해요? 산책 얘기하면 밖에 봐, 레오.
응.
레오도 밖에 나가고 싶어? 밖에랑 산책을 알아요.
응.
밖에 갈까? 나갈까? 산책할래, 레오도? 먼저 나가고 싶다는 걸 표현하는 거야, 저게.
응.
레오도 밖에 나가고 싶어요? 산책 갈까? 산책 갈까, 레오야? 보여줘야 돼, 보여줘야 돼. 나 이만큼이나 나가고 싶대요. <laughs> 밖에.
방금 진짜 잠깐 딱 30분 잤는데 기절하는 줄 알았어. 그치, 레오야. 태닝하러 갑니다. Let's 태닝, 태닝, 태닝. 영준이 말 믿고 티셔츠 하나 입고 나왔다가 추워가지고. 저기 안에 집 이쁘다. 나
<laughs> 불법차.
이거? 얘네 방금 진짜 지금 방금 걸린 거야?
어.
스포츠카 되자마자 1초 만에 걸렸어.
지금 잠깐 치킨 저거로 경찰이 아예 내려서 단속하네.
아. 와, 진짜 억울하겠다, 이건.
그래도 하시면 안 된다고. 안 돼, 제가 약간 양아치야.
아. 와, 근데 지금 <laughs> 주차한 지 진짜 우리가 봤을 때 1초 됐었잖아.
아니,
치킨 주문만 하고 다시 나온 거야.
아니 그 전화해 해놓고 내가 생각엔 포장 받으러 온 거야.
아, <laughs> 그리고 바로 걸렸어.
아, 너무
쟤네 너무 어이없어가지고, 아, 방금 치킨만 가지러 갔다 온 거라니까요?
그래도 되시면 안 되죠.
막 이렇게 된 거지. 언니가 나 회 좋아하니까 회 사준다 그래서 우기식당 가는 중. 저번에 레오를 한번 데려갔었는데 레오 너무 귀엽다고 그냥 와도 된다 그랬었거든. 그치 레오야. 우기식당이 또 가성비도 좋아. 그치 레오야. Yes.
나 저번에 뭐 먹었지?
아, 귀여워. 형준아, 금붕어도 있어.
두 개 있다.
우리 이걸로 먹을까?
나 초록색. 초록색.
나는 파란색? 이것도 있어. 무슨 색으로 할까?
응, 풀.
응, 응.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<laughs>
그치, 레오야.
레오야, 그치? 야래야래, 못 말리는 아가씨.
못 말리는 아가씨.
응.
맛있어.
오이 맛이야. 아. 애기야,
레오도 맛있는 거 하나 먹을까요?
혀는 왜 나와 있어요?
너도 손님이야, 여기? <laughs> 손? 아, 먹이 없어도 돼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우와.
다른 거.
영준아, 이거 봐봐. 영준아, 이거 봐봐.
레오도 따로.
아.
좀 멀리 가.
아야, 아.
어?
너무.
맛있다.
우리 주위가 이렇지 않았어.
지금은 우리가 배고픈 상태잖아. 밥이랑.
<laughs>
기다리세요. 앉아 기다려.
괜찮아?
자, 가자. 감사합니다.
<laughs>
일단 수기가 진짜 꽝이야.
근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맥주를 한 잔 하고 아이스크림을 가. 어때? 거기서 딱 토마토 하나랑 맥주 마시고 가겠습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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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니면 오늘 그냥 옆자리도 혹시 저번에 우리가 말을 해서인지.
여기를 저번에 와봐가지고 어쩔 수 없다.
그러니까. 아니면 저기?
그래?
<laughs> 오, 예쁜데. 아니, 기분이 나쁜 거니까.
지금 우리가 너무 최근에 자주 갔던 술집을 가가지고 막 다른 손님들이 막 레오 만지고 너무 예뻐하고 그러는데 어떤 나이든 아주머니가 레오 이제
아줌마가. 아니, 그러니까 그 착하신 분이 있었는데,
맞아, 맞아. 그분이 이제 계속 레오를 너무 좋아하고 같은 일행분이신 어떤 다른 분이 계속 레오 이제 만지고 너무 예뻐하시고 막 그러다가 그 옆에 계시는 어떤 아주머니 분이 이제 뭔가 표정이 쎄했어. 계속 완전 엄청 정색하고 있고 그래가지고 와, 왜 저러시지 막 이랬는데 영준이가 딱 안 볼 때 레오를 이렇게 때린 거야, 손으로. 그러고서
엄청 막 아프게 때린 건 아닌데,
그냥 이렇게 찰싹 사람한테 때리면 한 이 정도로 이렇게 때린 거야. 그래서 그 옆에 레오 막 좋아해 주시던 분이 그러면 안 된다고 막 이러면 안 돼 막 이랬는데 내가 이제 그거 보고 영준이한테 말한 다음에 애 때리시면 어떡하냐고 이렇게 막 따지니까 아 그냥 이렇게 친가 이렇게 막 그러면서 계속 막 변명하려 하길래 그냥 우리 계산하고 나가겠다 하고 이제 말씀드리니까 아 죄송하다고.
네, 기분 나쁘지. 때리면 안 돼, 때리면 안 돼. 남의 개를. 분위기가 싸해졌어, 술집이.
이제 술은 안 나왔었거든.
그 사람이 옛날 사람이어서 그런 것도 있고, 근데 그러면 안 되지. 곱게 나이 처먹어야지.
근데 순간 그 표정 보고 너무 화가 나가지고.
수기가 화를 많이 났는데 잘 참았어.
거기에서 우리가 어쨌든 자리를 피했고 얘기 알려줬고 그 사람한테.
응, 어, 어,
그리고 피해를 받은 거에 지금 어제는 감정적인 피해를 받은 거잖아.
어,
그거에 대해서 알려주고 충분히 그 사람한테 다음부터는 길에서 만나면 그러시면 안 돼요. 남의 강아지 이렇게 충분히 알려주고 그 사람 무안하게 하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사장님한테도 좋은 이미지로 저희가 죄송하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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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리고 다음에 그냥 손님 저 조용할 때 오겠다. 그러고 그냥 이제 다른 공간으로.
어, 응. 아, 순간 너무,
내가 이거 보고 있었어야 되는데 레오를 계속 안고 있었어야 되는데 레오가 이제 꼬리를 흔들더라고. 그 아주머니, 그 다른 아주머니한테는.
어, 그분이 너무 예뻐, 레오를 너무 예뻐하시니까 레오도 이제 기분 좋아가지고 막 계속 애교 부리고 막 그러길래 이제 놔뒀던 건데 그 옆에서 아니, 개를 때려.
뒤질라고.
진짜 애가 말 못하고 얌전히 있는다고.
그런 애들이 이제 <laughs> 너무 놀랐어.
아무튼, 아까 순간 너무 화가 나가지고.
수기가 화가 났었어. 근데 거기에서 싸우는 거보다 사람들도 술 취했는데 그리고 어쨌든 레오랑 똑같이 생긴 애다.
맞아, 맞아. 어, 어. 아, 레오다. 큰 레오다, 큰 레오.
네, 딱 잘 얘기하고 레오가 우리 엄청 레오가 막 다친 것도 아니고 충분히 알려드리고 그 사장님한테도 좋게 얘기하고 그 사람을 무한하게 그 술집 모든 사람들을 쳐다보게.
아, 맞아, 맞아. 아, 맞아, 맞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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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딱 영준이가 잘 해결해줬어. 아, 근데 이 강아지가 말을 못하니까. 아,
레오가 또 너무 착해.
아, 그게 그렇게 맞아도 애가 낑 소리 하나 안 내니까. 근데 그래도 그 일행 다른 분이 그분한테 아, 그런 거 하지 말라고 막 이렇게 말해 주셔가지고, 이렇게 말해 주셔가지고 뭔가 이렇게 좀 마음이 좀 진정됐어.
얘는 그 다른 분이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이야. 그러면 안 된다고?
아, 괜찮아.
잘했어. 한번 화내. 죽여버려.
여기야.
여기야? 뭐야? 아, 열렸다, 열렸다.
아, 그래서 너무 맞아 맞아.
아이스크림으로 젤라또로 화난 마음을 진정시켜야겠어.
아, 우리 바쁘. 응, 음,
잘했어. 슬기도 잘 참았어요?
좋아요. 고마워요.
매소시나몬 하나 갈까?
음.
응? 이게 유난히 꾸덕해.
아, 왜?
오! 숙여 저거 봐. 큰일 났다.
리얼 잘 나왔어.
안녕. 와. 마음에 들었어?
아, 아,
와. 애플 시나몬 맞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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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너무 맛있어. 어때? 스트레스 좀 풀려? 수기가 제일 좋아하는 게 회.
이,
쑥.
응. 와, 진짜 미쳤다.
<laughs> 숙이 달고나 안 먹었지?
방금,
아니, 달고나랑 달고나 위에 있는 거 있지?
응, 응.
숙이가 한 입으로 다 넣어서 씹어서 먹어봐 그냥. 씹어 먹어버려 그냥. 우두두 우두두. 어때? 미쳤지?
나는 그 피넛 버터 초코? 그게 진짜 미친이었어. 나는 이번 거 다 너무 맛있는데 저번 조합이 그럼에도 음.
저번 조합이. 아, 맞아. 근데 오늘도 맛있어.
어때? 숲초코 미쳤을 것 같은데? 진짜 조합을
젤라또 가게에서 그것도 좋은 것 같아. 이 조합, 이 조합, 이 조합이 맛있습니다.
맛 조합 추천. 음, 음,
미리 써놓는 거야. 이 조합으로 주세요. 1번 주세요. A, B 세트.
음.
바뀌었다. 쫓아가잖아. 그래서 숙이가 화도 잘 참고 잘 참았어.
음,
그 아줌마가 그냥 미련한 짐승 자식이었는데 계속 찍으면서 다녀야겠어.
음, 음,
저런 술집에서 특별히.
음.
언제 어떤 빌런이 나타날지 모르니까.
음. 이게 항상 근데 안 찍을 때만 왜냐면 카메라 찍으면은 사람들이 안 그러거든. 잘 기록 남으니까.
그 와중에 내가 그 아줌마 얼굴 찍었어.
아니 근데 진짜 열받는 게 영준이가 안 보던 그 5초 사이를
여성분이 방귀 끼고 지나간 줄 알았는데 레오가 그냥 귀여워서 앙! 이러고 지나간 거였어.
바보 자기가 맞은 줄도 모르고.
괜찮아. 내가 지켜줬잖아.
응,
그치? 숙이랑 내가 계속 지켜주는데 내가 화가 안 난 게 다행이야, 숙이야.
응, 응. <laughs> 맞아.
그 공간에서 폭발하는 순간 그 조그만한 가게 자체가 앞으로는 영업 못할 지경이 됐을 수도 있어.
응, 응, 응,
<laughs> 죽여버려. <laughs> 에이씨. 기분 좋게 2차 가가지고 2차 가자 이러고 어?
응.
한 잔 더 하려고 했더니
아, 진짜 나 오이 소주만 너무 나서 총 도합 한 잔 마셨는데.
<laughs> 잘했어. 우리 다이어트에 우리 건강에 도움을 줬네, 그 아줌마가.
응, 아, 응. 거기 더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.
딱 잘했어. 우리가 자리를 잘 피했어, 그치?
아, 응.
응? 레오 특식 <laughs> 주세요. 오, 여기 앉으세요. 앉아. 레오 앉아. 일로 와. 너무 착한 눈빛이에요 지금. 응? 일단 맛만 보여줄게. 이게 소고기라는 거야. 어때? <gasps> 어때요? 맛있을 것 같아요? 레오야, 맛있을 것 같지? 어?
손. 너무 간절해.
어떡해, 어떡해.
레오야 앉아. 앉아. 주세요. <laughs> 자, 간다. 갑니다. 출발! 출발!
어떡해.
미쳤다, 그지?
아이고, 세상에서 제일 맛있었어.
와, 먹는 스피드가 달라, 수기야. 이게 제일 건강한 거야. 그지?
응, 귀여워. 다 먹었어.
<gasps> 와, 내가 물도 마셔요?
어머. 물? 물 마셔?
냄새가 나왔나 봐.
응. 물까지.
물도 먹고. <laughs> 어이구.
아니, 이거 더 먹어.
더 먹고 싶어.
아, 없어.
너무 맛있었어요.
아, <laughs>
아이고, 레오야, 맛있게 먹었어요.
너무 행복해.
레오? 아이고, 아이고, 행복해.
행복해.
맛있는 거 먹었어.
아, 더 먹어요.
<laughs> 없어, 다 먹었어.
응.
슈. 네. 좋았어. 레오. 응. 누나 옷 위에 누웠어. <laughs> 아이고, 귀여워요.
내 옷? 내 옷이 있어?
여기 아까 옷 벗어놨잖아, 위에.
아.
하나를 가져왔어, 이 자식. 이 자식이. 오늘 어떤 미친 아줌마가 괴롭혔어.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돼? 뿅뿅뿅 싸우는 거야, 이렇게. 네 자신을 수호할 줄 알아야지. 아니면 형한테 일리던가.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요. 이렇게 형이랑 맨날 훈련을 하거든, 나랑?
응.
형한테만 써먹으면 어떡해, 그거를. 응?
아, 레오 싫어해요. 어, 싫어해, 싫어해.
<laughs>
어, 무서워. 어머, 무서워. 어머, 어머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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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레오야.
표정이. 어머, 어머, 싫어해.
레오야, 거기서 뭐해요? 거기가 좋아? <laughs> 여기는 수기가 몰래 숨겨놓은 과자 창고. 레오야, 일로와. 거기서 몰래 지켜보고 있어. 이놈의 자식. <laughs>